민주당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존경하는 송영길 당대표님 그리고 최고위원님 각별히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대의원과 권리당원 그리고 당원 여러분들, 선거인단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국회의원 한 번 한 번 한 적 없는 변방의 비주류라고 불리는 저에게 이런 큰 기회를 주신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정말 어느 때 어떤 상황보다도 더 큰 책임감을 느낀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사실 이건 개인의 선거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되는 우리 민주개혁 세력 전체의 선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의 팀원이고 또 팀 자체가 승리할 수 있도록 각자가 정해진 포지션에서 최선을 다하는 당의 일원입니다. 함께 경쟁해 주신 이낙연 후보님, 또 추미애 후보님, 박용진 후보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한편으로 참 애석하게 생각합니다. 어떤 점에서도 저 이재명보다는 훨씬 많은 좋은 경륜과 역량을 가지신 분들인데 제가 선택을 받게 돼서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정말 뛰어난 경륜, 경륜 가지신 분들이고 또 우리가 하나의 팀원으로서 제가 제일 번 공격수 역할을 맡게 됐지만 골키퍼도 중요하고 윙도 중요하고 미드필더도 다 중요한 그게 바로 팀 경기 아니겠나 싶습니다. 뭐 당에서도 노력해 주시겠지만 저도 최선을 다해서 성심으로 모두가 함께 흔쾌히 이 경기에 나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거와 관련해서는 아까 제가 미리 말씀드렸습니다만 역시 이거는 저는 당의 후보일 뿐이고 또 선거는 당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이 중심이 돼서 선대위를 꾸리고 저희, 저희도 의견을 내겠습니다만 어쨌든 역량을 가진 경험을 가진 당이 선거의 전면에서 이번 선거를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경선 결과를 저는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주류적 흐름에서 좀 벗어나 있는 게 분명한 저를 선택한 것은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의 이 흐름과는 다른 좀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 주었으면 한다라는 변화의 열망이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의 핵심 키워드는 역시 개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좀 더 많은 혜택을 받는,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의 환경을 누리는 이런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과거에 약간 비정상적인 또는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에서 혜택을 누리던 많은 소위 기득권자들의 기득권 제한을 의미합니다. 결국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은 나쁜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고 나쁜 환경에서 혜택받던 사람들은 필연적으로 반발할 수밖에 없는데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요소는 결국 용기, 효율적 개혁 정책을 과감하게 선택하는 용기, 그리고 반발이나 또 약간의 소란을 감내하는 추진력, 뭐 이런 것들로 실제 삶의 조건을 개선하는 성과를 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국민들께서 비록 작은 영역에서이지만 그런 개혁적 성과에 대해서 저를 기대하고 또 평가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변화와 개혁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을 만드는 일이 저에게 부여된 책무라는 생각을 가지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다음에 수립되게 될 정부는 사기 민주정부입니다. 당연히 일기 민주정부, 김대중 정부, 이기 민주정부, 노무현 정부, 참여정부, 삼기 민주정부, 문재인 정부의 토대 위에서 잘한 것들을 다 계승하고 또 이어받고 또 부족한 것도 채우고 혹여 미진한 것들이 있으면 고치고 필요한 것들은 추가해서 전혀 다른 색깔이 아니라 청출어람하는 새로운 더 유능한, 더 국민에게 가까운, 더 국민들이 만족해하는 그런 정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더불어민주당, 대한민국의 개혁과 진보를 대표하는 정당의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제게 부여된 책무를 최선을 다해 수행해서 당이 제게 가지고 있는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으로 인사말 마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